그니까 저도 십 년 넘게 영어 가르치면서 단어 암기 정말 많이 시켜봤거든요. 근데 진짜 아무래도 단어가 안 외워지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아무렇지 않은 척은 했지만 열심히 공부했는데도 안 느는 학생들 보면 아, 이게 뭐가 문제지? 하고 좌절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 진짜 원인은 단어나 문법이 아니라 소리를 모르는 데 있었습니다. 영어는 글자가 아니라 소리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걸 모르고 그냥 눈으로만 공부를 하니까 단어를 외워도 말을 할 수가 없고 들리지도 않는 거예요. 근데 이걸 쉽게 해결할 의외의 방법이 하나 있어요. 정말 간단한데 의외로 많이 놓치는 거 바로 파닉스입니다. 파닉스를 알아야지만 특별히 단어를 외우지 않아도 소리만 듣고 철자를 떠올릴 수 있고 입에서 자연스럽게 발음이 나오게 되는 거죠. 저는 십 년 넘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수십 명의 성인 학생들을 만났는데요. 특히 영어 울렁증이 심한 초보 학습자일수록 또는 아무리 해도 단어가 안 외워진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주목해주세요. 파닉스만 제대로 익혀도 갑자기 영어가 훨씬 쉽게 느껴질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파닉스를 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순서로 공부해야 영어의 기본기를 완전히 다질 수 있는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영상 중간에는 제가 딱 열 분한테만 드리는 특별한 선물도 준비했으니까요. 영어가 여전히 어려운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번 영상으로 인해 여러분의 영어 난이도가 완전히 바뀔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어 단어를 못 외우는 이유는요, 기억력 때문이 아닙니다. 의지가 부족해서도 아니에요. 진짜 이유는요, 단어를 눈으로만 외우기 때문입니다. 영어는 사실 글자가 아니라 소리로 이루어진 언어예요. 중국어는 글자를 하나하나 외워야 하지만 한국어는 발음의 기반으로 한글을 쓰잖아요. 영어도 사실 마찬가지인데 많은 분들이 그 사실을 모르고 공부를 시작합니다. 모르는 단어를 처음 보면 어떻게 읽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아니면 단어들이 너무 비슷하게 생겨서 헷갈리시나요? 어쩌면 그건 소리랑 철자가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단어가 머릿속에서 소리로 변환되지 않으니까 읽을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또 들리지도 않는 거죠. 근데 놀라운 건 단어를 외우지 않아도 단어가 귀에 남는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파닉스인데요. 파닉스를 배우면 단어를 이미지로 외우는 게 아니라 하나의 소리 구조로 기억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cat이라는 단어를 외울 때 알파벳을 C A T 이렇게 따로 외우는 게 아니라 cat이라는 발음을 먼저 외우고 거기에 맞춰서 알파벳을 끼워 맞추는 거예요. 이 과정이 되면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요, 모르는 단어도 소리만 듣고 철자를 예측할 수 있게 되고 반대로 철자를 보면 어떤 소리가 날지 감으로 알게 됩니다. 그게 바로 언어 감각이에요. 파닉스는 단순히 알파벳을 배우는 과정이 아니라 영어의 감각을 만드는 훈련입니다. 저는 이걸 영어의 기초 체력이라고 부르는데요. 겉으로 보이지도 않고 무시되기도 쉽지만 영어의 힘을 기르는 건 모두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사실 파닉스가 단어 암기와 발음 교정에 효과가 있다는 건 이미 여러 연구에서도 밝혀졌는데요. 언어학적으로 보면 인간의 뇌는 언어를 글자 단위가 아니라 소리 단위로 저장을 합니다. 아이들은 글자를 배우기 전에 먼저 소리를 인식하죠. 맘이라는 거를 스펠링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소리로 먼저 기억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거는 결국에 언어의 시작점이 소리라는 뜻인데요. 근데 우리는 영어를 어떻게 공부하나요? 먼저 스펠링, 즉 글자를 외우죠. 그리고 소리를 안 외우는 사람도 분명 있을 겁니다.
이제는요, 순서를 다르게 하셔야 돼요. 소리 먼저, 그 다음에 글자. 게다가 영국의 인지심리학자가 진행한 연구에서는요, 소리를 인식하는 게 단어 읽기 그리고 기억력 향상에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요, 파닉스 훈련을 받은 학습자는 단어를 떠올리는 정확도가 평균 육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고 발음 정확도 또한 높아졌다고 말합니다. 이 두 연구가 이야기하는 거는요, 소리를 인식하는 사람, 즉 파닉스 개념이 있는 사람은 단어를 훨씬 효과적으로 그리고 정확하게 기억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언어는 기본적으로 소리로 뇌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리를 먼저 외워야 해요. 그 다음에 그 소리에 맞게 글자를 써야 합니다. 파닉스를 배운 학습자는요, 이 과정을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단어의 정확도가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영어는 발음이 불규칙한 단어가 너무 많잖아요. 그럼 파닉스를 배워도 의미가 없지 않을까요? 맞아요. 영어 발음 규칙은 예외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대부분의 영어 단어는 파닉스 규칙을 따릅니다. 육십육 년도에 있었던 연구에서는요, 영어 단어의 약 팔십사 퍼센트가 파닉스 규칙으로 읽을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다시 말해 열 개 단어 중에 여덟 개 이상은 그래도 파닉스 규칙을 따른다는 의미입니다. 나머지 십육 퍼센트의 불규칙적인 단어들 때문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단어들을 포기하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을까요? 이런 질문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외국인은 파닉스 개념을 안 배우잖아요. 굳이 그거부터 해야 될까요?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하는 착각이에요. 많은 수강생들이 외국인은 파닉스나 문법 같은 개념 공부를 하지 않는다, 그냥 들으면서 배운다 라고 생각하세요. 뭐 백 퍼센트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들은 어릴 때부터 영어 환경 안에서 자연스럽게 소리를 경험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구조를 익히는 게 맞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요, 그들도 결국 학교에 들어가면 파닉스를 다시 배웁니다. 영어권 아이들은 사 세에서 육 세 사이의 유치원 시기부터 파닉스 교육을 통해서 자기가 이미 듣고 쓰던 소리들을 문자랑 연결하는 과정을 밟는데요. 이게 구십 년대 중반에 미국에서는 파닉스 교육을 공교육에서 대폭 축소했던 사례가 있었어요. 근데 이후에 읽기 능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면서 큰 논란이 있었죠. 원어민들 사이에서도 이 파닉스 교육에 대한 논란이 있었던 시기를 The Reading Wars라고 부르는데요. 결론적으로 지금은 파닉스 중심의 literacy 프로그램이 다시 부활을 했고 대부분의 초등학교에서 Balanced Phonics라는 교육 방식을 다시 도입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배울 수 없을까? 라는 의문이 든다면 제 대답은 가능하지만 비효율적이다입니다. 외국인 아이들은 태어난 순간부터 유치원에 가기까지 이십사 시간 동안 영어로 듣고 말하는 환경을 먼저 경험하고 소리를 익힙니다. 그리고 공교육이 시작하면서 그 구조를 재확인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일단 그 환경을 그렇게 오랫동안 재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파닉스로 그 과정을 의식적으로 재현하는 겁니다. 파닉스는요, 늦은 나이에 영어를 배우는 우리한테는 오히려 시간을 단축해주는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파닉스는 어린애들이 배우는 거 아닌가요? 성인은 이미 단어를 아는데 굳이 지금 와서 다시 배워야 할까요? 대부분은 파닉스를 유치원 때 배우는 에이비씨 노래 정도로만 기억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파닉스는요, 소리와 철자를 연결하는 훈련이에요.
파닉스는 말하자면 영어의 지도를 그려주는 과정입니다. 단어를 그냥 무작정 외우는 건 전체 지도를 모른 채로 골목길을 하나하나 외우는 것과 같아요. 서울을 떠올릴 때 강동이나 강남 뭐 이런 개념 없이 각 지역의 역이나 랜드마크, 길을 하나하나 다 외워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그 많은 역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기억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어렵기도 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겠지만 정확도가 떨어지겠죠. 저는 성인 학습자라도 파닉스 개념이 없다면 한 번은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파닉스는 단어를 기억하는 큰 방향을 제시해주는 가이드인데 이게 없으면 결국 계속해서 먼 길을 돌면서 헤매야 되거든요. 늦었다고 생각할수록 지금 해야 되는 게 바로 이 과정인 거예요. 영어를 다시 배우는데 나이가 문제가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도 놓치면 앞으로의 공부 과정이 계속 지연될 뿐입니다. 사실 제가 초보자분들한테 파닉스 수업을 추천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파닉스를 배우고 나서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줄었다는 건데요. 예전엔 단어 하나 외우는 것도 너무 힘들다고 하던 분들이 이제는 영어 단어가 낯설지 않다고 얘기해 주세요. 특히 파닉스는 배우는 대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학습자 입장에서도 보람을 느끼기가 쉬워요. 몇몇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제가 가르치는 한 아이돌 친구는요, 영어 울렁증이 정말 심했습니다. 문제는 영어 가사를 읽어야 할 때도 많았는데 그때마다 노래를 듣고 발음을 하나씩 따야 해서 시간을 너무 많이 써야 했던 거죠. 결국 제가 먼저 회사에 파닉스 수업을 제안드렸는데 그렇게 파닉스를 바탕으로 글을 읽기 시작하니까 영어가 하나의 소리 체계라는 걸 알게 되었고 점점 자신감이 생겼다고 하셨어요. 처음으로 영어가 재미있어요. 점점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전에는 영어가 그냥 벽처럼 느껴졌는데 이제는 그렇게 낯설지가 않아요. 저는 이 한마디가 정말 인상 깊었는데 특별히 단어를 외우지 않아도 영어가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걸 스스로 느끼시는 거죠. 노래 하나를 외우는데 며칠씩 걸리던 게 이제는 몇 시간으로 줄었다고 얘기해 주셔서 저도 진짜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또 다른 학생은 사십 대 주부님이셨는데요. 아이에게 영어책을 읽어주고 싶다고 하셨지만 막상 단어를 보면 모르는 단어가 많으니까 입이 굳어버린다고 하셨어요. 어, 선생님 이게 읽긴 읽는데 이게 맞나 싶어요 라고 하셨는데 파닉스를 배우고 나니까 아이와 함께 영어 동화책을 읽을 수 있게 되었대요. 처음엔 단어 하나마다 막 머뭇거리셨는데 지금은 자연스럽게 리듬을 타고 읽는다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아이랑 같이 책을 읽으니까 영어가 재밌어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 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영어가 더 이상 공부가 아니라 재미있는 하나의 놀이로 바뀌는 시점이거든요. 그리고 또 한 분, 삼십 대 직장인 여성분은 토익 공부를 하면서 늘 같은 고민을 하셨어요. 단어를 외우긴 하는데 머리에 각인이 안 돼요. 시험 끝나면 계속해서 잊어버려요 라는 고민이었는데요. 단어를 외우는 방법을 점검해 보니까 파닉스 체계가 없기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파닉스를 한번 재정비하자고 안내드렸어요. 그렇게 두 달 정도 파닉스를 하고 나니까 많은 게 달라졌습니다. 이제 단어를 보면 바로 발음을 떠올릴 수 있고 그걸 토대로 소리를 외운 뒤에 글자를 외우니까 암기 시간이 확 줄어들었어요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어쩌면 현실적으로 파닉스의 가장 큰 효과를 본 분은 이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단순합니다. 다들 영어의 소리 원리를 몰라서 계속 실수를 했고 그래서 자신감을 잃어갔다는 겁니다. 단어를 글자로 외우는 방식에서 벗어나서 소리를 먼저 이해하니까 그 순간 영어가 훨씬 간단해지는 거죠. 파닉스를 배우기 전에는 영어가 낯설고 불편한 언어였다면 지금은 익숙하고 친근한 언어가 됐습니다. 이처럼 파닉스는 단순한 발음 규칙이 아니라 영어 울렁증을 없애고 또 자신감을 만들어주는 첫 시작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가 나왔죠. 파닉스가 중요한 건 알겠는데 어떻게 공부를 하면 될까요? 아이들은요, 보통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저학년 때 약 육 개월 정도 파닉스 수업을 받습니다. 그 기간 동안은 단모음, 장모음, 이중자음, 이중모음, 자음 모음 조합 이런 식으로 각각 일, 이 개월 정도 배우는데요. 성인은 이미 한글과 모국어 체계를 가지고 있고 또 학습 속도도 훨씬 빠르기 때문에 그 과정을 일, 이 개월 안에 완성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개월을 넘어가면요, 성인은 좀 지속성이 떨어지니까 빨리 끝내는 게 여러모로 유리하기도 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아주 단순한데요. 일 주 차에는 단모음, 이 주 차에는 장모음, 삼 주 차에는 이중자음, 사 주 차에는 이중모음, 그리고 오 주 차에는 모음과 자음의 조합으로 된 파닉스 체계를 공부하는 겁니다. 이렇게 주차별로 소리를 하나씩 정복해 가는 거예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단순히 규칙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소리 체계를 기반으로 한 리딩 자료를 계속해서 반복 학습하는 거예요. 외우는 게 아니라 몸으로 체화하는 겁니다. 소리를 익히고 바로 그 소리로 구성된 짧은 문장들을 읽어보면서 귀와 입, 그리고 눈이 하나로 연결되는 감각을 만드는 겁니다. 이 방법으로 학습을 하면요, 단어를 억지로 외우지 않아도 돼요. 소리를 듣는 순간 철자가 떠오르고 철자를 보는 순간 발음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게 바로 파닉스로 언어가 다시 리셋되는 순간이에요. 이번 영상의 시청자분 중에서 정말 이 과정을 직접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정리한 파닉스 학습 자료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하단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함께 파닉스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정말 절실한 분들로 제가 딱 열 분만 선정해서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십 명의 성인 학습자들을 가르쳐왔어요. 처음에는 자신감이 바닥이었던 분들이 소리를 배우고 또 단어를 알게 되면서 말을 하기 시작할 때 표정이 달라지는 게 보입니다. 선생님, 영어가 처음으로 정말 재밌어요. 이 한마디를 들을 때마다 제가 이 일을 계속해야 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아무래도 영어가 안 느는 것처럼 느껴지나요? 물론 사람마다 학습의 속도는 다릅니다. 더 빨리 정상에 도달하는 사람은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 느리더라도 꾸준히 하면 누구나 그 정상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상이 멀게 느껴진다면 여러분이 틀려서가 아니라 방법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방향만 제대로 잡으면 영어는 정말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정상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은 제가 계속 연구하고 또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제 영상을 통해 누군가가 영어를 다시 배워볼 용기를 낼 수 있다면 저는 충분히 보람을 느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그 첫걸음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남들보다 빨리가 아니라 내가 정상에 오르는 것만 생각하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필요할 때마다 언제든 제 채널로 놀러오세요. 항상 더 나은 영어 공부법을 소개하고 또 응원을 드릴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영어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그날까지 저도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